자, 버니 기둥
한쪽 밀면 가능하죠.
봉쇄 전에 끝나네요.
줌바!
뭐?
줌바! 와, 줌바!
와!
아니 봉쇄 전에 끝내겠다 진짜로.
공방에 선수들 나온다고요?
Run away from me.
뭐야, 오늘 왜 여기서부터 해?
자, 대기실 똑똑하지 말고 바로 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누나! 아!
혼자 당당히 앉아 계신 분이 있으시거든요. 네, 오늘 기분 어떠세요?
어, 좋아요. 이길 것 같아요.
굉장히 싹퉁바가지가 없네요.
첫 번째 전장입니다.
아, 역시.
본인들의 선택.
에?
보이지는 않고 있고 눈에 띄는 거는 버니의 제트가 눈에 띄네요 일단.
버니의 제트?
코리아 스테이지 쓰리 비전 스트라이커즈와 에프포큐의 결승전 그 첫 번째 세트입니다. 아이스박스. 자, 먼저 공격에 나선 네, 네.
아, 뭐야? 개 귀엽노.
어, 아, 이런 건 되게 느낌 있네요. 아,
사실 이렇게 지금처럼
이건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결승전 경기에 이렇게 뜨겁게 좀 오셔서
김낙연 어디 있어? 말해봐.
제가 보기, 네.
그냥 가서 총기 뺏겠다.
자, 이번에 버즈 선수가 살짝 앞으로 나왔었는데요.
전진을 세 명이 나와?
물러줍니다.
이건 뭐 간단하죠.
이거 뭐 변수 창출하려고 한 거죠.
본인들 짧은 총이니까 교전으로 풀어보기.
총이 짧으니까.
파이브 케이가 오도를 하면서 lurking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악수로 갈 수가 있는 게 현재 지금 대치구도 상황들의 브리핑이 제대로 안 되면은 파이브 케이가 오도라는 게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아, 저 포탑까지 해야 움직일 텐데.
그래도 저는 파이브 케이가 최소한의 그 동선은 열었다고 봐요.
버니가?
저게 페이크일지라도 저런 미드 한 명을 묶어놔야 A로 네 명 가는 게 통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에피나 좋아. Good!
네,
줌바!
뭐?
큐. 자, 두 명씩을 끊어봤습니다만 다른 쪽에서는 성공했습니다.
이거 총기 더 떨구면 안 돼요, 에프포큐.
아, 근데 총기를
이 세 자루는 유지를 해야
총기!
어.
되는데요.
하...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만으로도 총기 손해가 많은데요.
세 명의 선수가 모두 총기를 내려놓게 됐고요.
예.
아, 에스페란자 마지막 마코 선수를 정리를 했습니다만 손해가 좀 있습니다.
공을 올린 거란 말이 돼요.
해체가 진행이 됩니다.
어, 어그로가 전부 다 석가라 혜택 아니까
포큐가 아박이 약한 면도 있겠지만 그만큼 브이에스가 포큐에 대해 좀 더
드디어 이제는 파이브 케이까지도 lurking이 아닌 뒷각 뭐 생각 안 하겠다. 그러니까 사실 좀 더 빠르게 이런 식의 과감할 수가 있었어야 됐는데
아, 근데 뱀이빨 때문에 충격 화살 맞고도 난리 날 수도 있어요.
강하게 약점을 좀 파악을 잘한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그나마 지금 세이지가 없으니까 B 갈까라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세이지 없으면 이거 장벽 없잖아 라는 생각이 가지는 것 같거든요.
아, 리딩. 아, 리딩 당했다.
문제는 이미 시간대는 지나가서 버즈가 와 있다는 거.
아,
와,
이거군요.
이게 B는 이게 기적이 약간 그러니까 물론 이제 A도 이제 뭐 석가래 쪽에 매달릴 수 있을 수는 있지만 제가 보기 이 오도는 별로 안 좋았어요.
놓치는 게 없어. 와, 나 진짜 방금 속으로 한 발만 놓쳐라. 한 발만 놓쳐라. 제발 한 발만 놓쳐라 이러고 있어.
아마 중간에 베이스라인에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킹이, 와,
위치가 이제 세이지가 끊겼으니까 한 번 더 설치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을 텐데.
아,
이게 킹인가?
야, 근데 오늘 킹 선수도 지금 날이 서 있는 장점들이 이번 맵에서는 사실상 거의 볼 수가 없었어요.
사실 이 정도로 강할 줄은 몰랐던 거야, 에프포큐도.
아, 무결점 플레이로 마무리하네요.
어, 아박이 이 정도로 강할 줄 몰랐던 거고 다음 세트 이기면 되지.
자, 십삼 대 일로 첫 번째 스트라이커즈입니다.
지지요.
야, 봐봐. 내가 딱 알려줄게. 근데 기본 디폴트는 이 라인까지는 먹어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냐면 이 공격 때 항상 항상 여기 낙연이 있지. 김낙연이 맨날 여기에서 포탑질하면서 이거 램프 판단 말이야. 그리고 B main 줌바형 그거 해가지고 B main 먹고 그런 다음에 움직여야 모든 게 되는 거야. 이, 이, 이 검정색 땅을 먹어놔야만 모든 게 운영이 된다는 거지. 이게 스플릿 공격 디폴트야. 기본 디폴트. 예? 존나 방구석 키보드 워리어처럼 내가 말을 하는 것 같겠지만 나도 생각보다 뇌가 있다라는 거.
두 번째 세트 지금 시작합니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미드에 시간 오래 끌면 오히려 브리치의 섬광 연결을 많이 됩니다.
B, B main을 꽤. 와, 근데 알비가 이걸 따?
아, 그리고 알비 선수가 일단 파이브케이 선수를 잡아냅니다.
예, 근데
장벽과 성운 틈으로 이용해서 헤드.
예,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결국엔 정면 승부거든요. 똑같이.
자, 장벽을 세워주면서 들어옵니다.
백사 클리어 시키고 백사클.
장벽을 쓰는 라운드는 좀 이겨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근데 줌바, 와! 이 자리 뭐야? 와!
자, 알비 선수 바로 옆쪽에서 대기하고 있고요.
한 끗 차이!
장벽에 일단 틈을 벌려놓고 싶을 텐데 더 뚫어야 돼요.
만납니다! 와, 빠졌어.
네.
어, 안 싸워줘요? 아, 근데 이게 탑까지 먹혀가지고 여기 뚫려버리면, 예, 이거는 어렵죠.
자, 오, 버즈와
예,
아,
마코.
retake하기 쉬운 라운드였어요.
네. 자, 버니
한쪽 밀면
봉쇄,
기둥뒤에서.
가능하죠?
봉쇄 전에 끝나요.
줌바!
뭐?
줌바! 와, 줌바!
자!
아니 봉쇄 전에 끝내겠다 진짜로.
한 라운드를 지더라도 이 소바이가 되거든요.
줌바형 삘 타잖아? 제자로서
네.
그러면 우주장벽으로 진검승부 라운드.
마코는 막을 수가 없죠.
네, 버니 위치가 저
갈 수 있는 상황.
오히려
너무 안쪽이라.
재미 볼 수 있는 자리여서
네.
못 참으면 가요 이거.
자, 설치는 됐습니다.
네, 버니가 너무 나가면 버니가 위험합니다.
오히려 재미 봅니다, 이거.
우리 턴이다 이제.
자, 중력의 샘 한번 켜줍니다.
버니가 일부러 낚시해주고 있고, 헤븐.
자, 엇각으로.
장벽이 근데 이거 메인과 연결되는 턴이 있어서.
와! 와, 이거 어떻게 잡았어요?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잡았죠?
이거를 잡아요?
뭐죠 이거?
에?
King! This is king! 자, 교환!
와.
자 이러면 메인 싸움.
근데 마코가 이거,
지영은 갔어요.
자, 그리고
와!
와,
버니, 버니!
세트 가져갑니다. 에프포큐.
대단하네요. 결국 이걸 또 타이를 만드네요.
이런 불경한 자들 같은.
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기본 공격 디폴트. 이렇게 따면 이깁니다. 진짜. 원래 이게 기본 디폴트예요. 이게 욕실이랑 B long이 가장 중요해요. 진짜로. 이 부분만 먹고 있으면 사실 공격 때는 너무 쉬워요. 아, 맞다. 에프포큐가 이겼으면 여기 가가지고 한마디 해야 돼. 크크. 에프포큐가 이겼네요. 비전 크크.
이십삼 일 입대입니다.
크크.
덴모씨 싸버리세요.
타워바 화팅.
미친 새끼야.
한 방씩. 하지만 버즈가 마무리를 하면서 자, 세 번째 세트 바이드 십삼 대 오로 비전 스트라이크.
아예 찌찌야.
깨우쳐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전 보였거든요. 오히려 키읔 쉽네 그러지만 에프포큐는 브이에스를 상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좀 더 큰 미래를 본 거예요.
맞어요.
큰 그림을.
에프포큐가 조금 더 연습해야 되는.
유튜브 각이나 봤겠죠?
네, 김된모의 분석 데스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포큐가 이기는 이유, 항상 공격을 할 때 여기에다가 포탑을 먼저 깔아놓습니다. 그래놓고 A main 땅을 먹죠. A 여기다 연막을 치고 눈깔 치고 연막 치고 세팅하고 들어간다. 기본적인 A 러쉬를 할 때 정보 싸움, 미드 싸움에서 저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이 숏으로 들어갈 때 여기서 한 명씩 엇박자로 치고 나오는 줌바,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 항상 보면은 이 형이 항상 엇박자로 해서 뒤를 노리는 애들을,
보고 있나요 vs F four Q 전략이래요.
근데 내가 전략을 아는 건 아니잖아. 그냥 느낌이 이렇다는 거죠. 에프포큐가 항상 이길 때 이런 식으로 했다. 뭘 마음이 에프포큐예요. 저는 중립입니다.
에프포큐였을 때 전략이었다고 된모야.
아니요, 아니요. 그리고 자꾸 김된모가 대용품이다 대용품이다 하시는데 저 대용품이기 전에 저 나왔어요 이미. 그리고 그거 해석이 잘못돼서 그렇지 그, 그 후보 선수로 있는, 있었던 거예요.
이전의 공격들이 계속해서 좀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총이 짧을 때 비전이 많이 하는 tactic입니다.
어, 이거 추적자 누르고 러시할 수도 있어요.
이, 이 전략은 비전이 예전부터 많이 해왔고.
드론이 위에서 진행합니다.
잘 끊었다 드론.
아, 그 사이에 바로 페인트 탄을 통해서 뒤쪽으로 피합니다.
근데 이거 힘싸움 해야죠.
그런데 들어오네요. 아, 옆으로 피해.
자, 언더는 해줘야 돼 이거.
올라가는 거 말해줬고. 어, 이거 브리핑이 안 돼?
어, 올라갔습니다.
언더 있는 거 체크해야죠, 그래도?
자, 언더.
언더 너무 위험한데요?
Under 파이브 케이!
네, 어, 파이브
언더를 자,
아유, 파이브 케이.
케이 둘!
이러면 가능성 열려요.
와, 파이브 케이 좋았어요?
그 와중에 마코가 뒤에 뒤에 암살 가거든요?
네.
버니 봤죠?
어우!
확인, 확인.
와, 네, 이거는 진짜
총기 때문에 이게
자, 버니 선수.
싸, 네, 발사운드 들었어요.
아, 란자가 이거 끊어줬어야 되는데.
자, 마샬이었습니다. 자, 설치가 이루어지고 시간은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위쪽에 버니 선수의 마샬이 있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만 얼굴을 보여주지 않고요.
어, 아다리로 이거.
네, 이건 사실 비전이 오늘 너무 잘하네요, 사실.
와, 반샷.
네.
경기력이 비전이 굉장히 좋습니다.
와우. 마지막 샷을 한번 해봤습니다만 승리는 비전 스트라이커즈입니다.
지금 이제 정찰용 화살이 쿨이 돌 거예요.
어, 근데 이거 방금 저거.
그리고 미드를 이제 알비 선수가 파면서 어느 정도 야 이거 B에 지금 입구에 대기하고 있구나 A로 돌렸다는 정보 줬거든요.
근데 알비가 미드를 저렇게 몸으로 샷으로 파요? 이러면 A라는 걸 알죠?
오, 여기
브이에스.
안 쓰던 자리예요. 예전에 글로우 선수가
정찰용 화살
와!
마지막 때 많이 쓰던 장면인데 이거를 마코가
자, 근데 옆쪽에
중력의 샘.
이어받네요. 자, 있니? 물어보고 있어요. 있니? 있니?
어우,
어, 어?
소리가 맞아요.
어? 어?
봤어요.
침착한 모자.
봤어요.
어? 어?
침착함.
가버렸어요.
와!
코!
아, 약화 때문에 다 갔어요.
와! 비전 스트라이커즈 다시 한번 왕좌를 되찾아옵니다. 바늘 변화를 위해서는 분명히 고통도 수반됐을 겁니다. 그를 이겨내면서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다시 한번 본인들이 한국 발로란트 최강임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브이에스 확실히 강팀 맞습니다.
그래서 나키아는 이 회 연속으로 가게 됐네요.
에프포큐도 더 강해진 게 확실해요. 베를린에서 이 두 팀이 어디까지 올라갈지가 솔직히 궁금하네요, 이젠.
네, 아 물론 이제 뭐 에프포큐도 많은 것들을 보여줬습니다만.